오늘 새벽에 새벽 예배 끝나고 기도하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를 갔는데 골프를 치고 이제 막 도착해서 기다란 골프 가방과 또 여러 가지 옷가지며 챙겨 입는 가방을 들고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아마 이 정도의 열심이라면 지금 골프에 푹 빠져 있지 않을까 혼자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것에는 생명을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비싼 레슨비를 주고 프로골퍼였던 강사에게 가서 배우기까지 하지요. 왜냐하면 좋아하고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설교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 내용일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 혼자 생각을 많이 해보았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선지자는 나라였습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을 대변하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선지자 한 명하고 나라하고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엘리야 선지자 밑에는 제자들이 수없이 많았어요. 오늘 말씀의 2장 3절에 보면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 5절에 보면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 7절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 50명, 할 것 없이 정말로 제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나라하고도 바꿀 수 없는 엘리야의 사역을 계승한 제자는 오직 한 사람, 엘리사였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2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말씀합니다. 강물이 갈라졌지요. 그래도 흥미롭지 않아. 별로 관심도 없어. 나는 그렇게 되고 싶은 마음도 일도 없어.
그러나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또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도 지적인 관심과 또 지적 회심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래도 제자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그 중에 유독 엘리사 한 사람만 후계자가 되었다면, 수많은 신부님들이 계셔요. 그런데 그 신부님들 중에 한 명의 신부가 교황의 자리에 올랐다면 이방인에 대해, 그것도 여인에 대해 심하게 격하게 배타적인 이스라엘에서 이방 여인인 룻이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 족보에 기록되었다면 적어도 비결이 뭘까 하는 궁금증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을 싫어하든 좋아하든 내가 성경을 사랑하든 그렇지 않든 적어도 본능이 지적 지식을 추구하는 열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여러분이나 저나 이런 것에는 관심을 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좋은 것이 있다면 그것만큼은 배우고 싶다는 열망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이 가진 기술보다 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자랑하는 차보다 더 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소유한 그 어떤 것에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들하고도 비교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적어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정도의 자세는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지요. 수많은 제자들 중에 엘리사가 유독 이스라엘을 책임질 후계자가 된 첫 번째 비결은 뭘까? 그것은 바로 인격적인 성숙함입니다. 열왕기하 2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신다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것이 현실로 다가오는 시점이었어요. 수많은 제자들은 하나님이 이제 데리고 가실 텐데 우리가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엘리사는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말했어요. 내가 당신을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까지 그는 제자로서 스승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스승이 가는 마지막 길을 배웅하고 싶은 것은 모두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실천하는 일은 모두가 하지 않았습니다. 유독 엘리사만 실천을 했지요. 하나님이라는 변명을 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텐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자기는 스승과 제자로서의 인격적인 관계를 위해 끝까지 스승을 배웅하고 쫓았습니다. 거기에 유독 한 사람으로 선택되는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부지런해서, 정이 많아서, 아쉬움이 크니까 아닙니다. 그에게는 성숙한 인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숙한 인격이란 어떤 인격일까요? 마르틴 부버의 나와 너라는 아주 정말 유명한 책이 있지요. 이 책은 별로 두껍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렵습니다. 해설을 달아야만 쉽게 이해가 되는 그런 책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 책 펼치자마자 12페이지와 13페이지에 이 책의 모든 근원에 대해 아주 쉽게 밝혀줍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원어의 하나는 복합어 나, 너이다. 근원어의 또 하나는 복합어 나, 그것이다. 이 경우에는 그것의 자리에 그나 그녀를 앉혀놓아도 그 의미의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
이와 같이 근원어가 둘일 때에는 사람의 나도 두 겹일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근원어 나 너에서 나와 근원어 나 그것의 나는 서로 속셈을 달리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입니까? 인격적인 또는 성숙한 인품, 성숙한 관계, 엘리사에게 보여지는 그 귀중한 한 가지는 스승과 자신과의 관계를 나와 그것의 관계로 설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든 그 사람과의 관계를 그것으로 설정하게 되면 그 사람이 여자이든 남자이든 나에게는 내 목적을 성취하고 내가 그 사람을 통해 이루어야 할 것을 쟁취하고 내가 그 사람을 통해 얻어야 할 것을 얻으려는 목적적인 관계밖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제자들이 스승인 엘리야와 나와 그것의 관계를 맺었다면 엘리사는 나와 너의 관계를 맺은 것입니다. 나와 너는 내가 상대방을 대할 때 하나밖에 없는 정말로 귀한 존재로 여기며 관계하는 것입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정말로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존재이고 나는 너와의 관계에 모든 것을 걸고 나는 너와의 관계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보는 그런 관계, 그게 바로 인격적이고 성숙한 엘리사가 있게 했던 귀중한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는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어떤 사람과는 나와 너의 사이인데 어떤 사람하고는 나와 그것의 사이, 그냥 이용하는 대상, 그것을 선하게 정의하든 악하게 정의하든 그 사람과의 관계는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 사람을 마음 다해 존중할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높은 위치에 오르고 중대한 일을 맡으려고 하기 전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나와 너의 관계를 이루는 인격이 먼저 갖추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할 줄 아는 인격이 있어야 하고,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인격이 있어야 하고, 절대로 상대방을 수단으로 대하지 않는 그런 성숙한 인격이 있어야 합니다. 나와 목사님의 관계를, 나와 장로님의 관계를, 장로님과 장로님의 관계를, 교사인 나와 내가 맡고 있는 아이들과의 관계를 절대 나와 그것처럼 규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진정한 사랑도 나오지 않고 진정한 가르침도 주어질 수 없습니다. 사람이 자기와 관계를 맺고 살면서 어떻게 관계를 하루아침에 정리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나와 너의 관계로 지속되어 왔었다면 그럴 수 없겠지요. 그러나 나와 너의 관계였다고 말은 하지만 그 안에는 목적과 수단이 더 큰 자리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루아침에도 절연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한 나라하고도 바꿀 수 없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사람은 나와 너의 관계를 맺고 인격적인 성숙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에 신약성경은 정확하게 정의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새로운 백성, 성도가 된 사람의 새로운 생활 중에 하나는 즐거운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많은 제자 중에서 엘리사가 이스라엘을 책임질 후계자가 된 두 번째 비결은 사명을 감당할 능력에 대한 갈급함이었습니다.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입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떤 사명을 맡고 어떤 일을 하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또는 어떤 일이든 잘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그 능력 또한 끊임없이 간절하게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만약에 큰 교회 목사님이 지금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다면 이라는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세상에서 잘 나가는 장로님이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수 있다면 내가 맡고 있는 이 일이, 내가 감당해야 할 이 사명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야만 감당할 수 있다는 겸손함으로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이 한 나라를 대체할 수 있는, 하나님은 그렇게 여기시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역을 하러 나갈 때마다 늘 능력을 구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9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말씀합니다. 말씀을 핍박 가운데 전하는 것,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살려두신 이유가 뭡니까? 뭐 하루 이틀 더 살아서 좋은 날 보라고 살려주십니까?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이유는 나를 통해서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을 구원하라고, 아직도 믿지 않는 형제들을 구원하라고, 아직도 믿지 않는 직장 동료들을 구원하라고 나에게 물질을 주시고 지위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나에게 좋은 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어서 나는 소극적인 사람이고 소심한 사람이고 말 한마디를 꺼내기가 어려운 사람이어서 나는 내 삶이 모범이 되지 않아서 나는 그렇게 담대하게 주장할 수 없어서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는 사람. 하나님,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할 능력을 주옵소서. 예전에 제가 전도사 시절에 큰 교회 목사님이셨는데 새벽 예배가 딱 끝나잖아요. 그러면 거기는 이 위 강대상 제단이 상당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강단 제단은 이렇게 높고 나머지 회중석은 많이 낮았어요. 근데 그 목사님은 그 교회를 맡아서 오신 그날부터 은퇴하실 때까지 새벽 예배가 딱 끝나시면 이 강대상 이 바로 앞에 무릎을 딱 꿇으시고 항상 40분에서 1시간을 그렇게 기도하시고, 큰 교회 목사님이라 일정이 바빠요. 그러신데도 항상 그 앞에, 그러니까 전도사 시절에 제가 가서 제가 담당하는 교회는 너무 멀어서 가까운 데 가서 이렇게 보면 그냥 저는 기도 안 해도 그날 은혜가 다 쏟아져요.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은퇴할 때까지 노구의 몸을 이끄시고 이 강대상 바로 앞에 회중이 다 보는 뒤에서 뒷모습을 보고 있잖아요. 무릎을 딱 꿇으시고 얼마나 겸손하게 부르짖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현재 어떤 위치에 있고 그 위치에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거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연약하고 겸손하게 엎드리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사랑하시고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잘 되는 것입니다. 가을 하늘은 더 높아져 가고 가을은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있는데 은혜 없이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없는 그 어떤 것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가을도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예수님의 은혜가 내 영혼을 적실 때, 그럴 때 이 가을도 나에게는 의미가 있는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야 합니다. 내가 10분을 엎드리냐 20분을 엎드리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내가 감당할 일들을 감당할 능력을 달라는 마음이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오늘 우리 서민호 집사님 나와서 독창했지요? 노래가 참 찬양이 은혜되지 않습니까? 그냥 했겠습니까? 노래를 원래 잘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대충 몇 번 불러보고 오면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잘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구하고 노래를 잘하지만 겸손하게 엎드릴 때 영감 있는 찬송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감 있는 찬양을 하는 찬양 사역자라고 해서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능력을 달라 엎드리지 않으면 오늘처럼 영감 있는 찬양을 할 것이란 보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교하는 제가 만약에 오늘 설교가 참 은혜가 있었는데 다음 주일에 제가 설교의 단에 오를 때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지 않고 설교하면 그날과 같은 은혜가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장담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 우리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모든 것의 근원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때 어떤 일도 잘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지금까지 그런 인생을 살아오셨다면 앞으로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인생의 주인공으로, 오늘까지는 약간 서운한 면이 있었다면 오늘부터는 더 감동을 줄 수 있는 귀한 엘리사와 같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성숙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